한국 사회에서 나타나는 우울증은 완벽주의로부터 비롯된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경쟁이 심한 사회 특성상 무슨 일을 하든 남들보다 월등히 뛰어나야 하고 또 성과 중심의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뭐든 잘해야 한다는 강박, 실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를 잘해내지 못했을 때 느끼는 심리적 압박, 목표를 이루지 못했을 때 느끼는 좌절감이 점점 자기 비하로 이어지면서 우울감을 발생시키는 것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완벽주의 성향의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겪는 우울증의 대표적인 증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자신의 성과나 결과에 대해서 끊임없이 부족함을 느끼고 스스로를 비하하고 비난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나는 왜 이것밖에 못할까라는 생각에 빠지기도 하고 성과 중심적인 사회 분위기 때문에 또 이런 생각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항상 높은 기준에 맞추기 위해 노력하면서 이에 대한 부담감으로 만성적인 피로와 무기력을 느끼게 되는데요. 아무리 쉬어도 컨디션이 회복되지 않는 느낌이 들고 또 무언가에 집중하기가 어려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실패나 실수에 대한 걱정이 많아지면서 잠들기가 너무 힘들거나 반대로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수면 시간이 지나치게 많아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모든 선택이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에 어떤 결정을 내리는 데 어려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사소한 일에도 과도하게 고민하고 결정한 후에도 후회하고 또 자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로 자기가 완벽하지 않다고 느끼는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이 이걸 들킬까봐 혹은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실수할까봐 두려워서 사회적인 관계, 즉 사람 만나는 걸 피하려는 경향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과도한 경쟁 사회에서 비교하고 평가하는 상황에 계속 놓이게 되면 이런 증상은 더 심해질 수 있어서 이런 증상이 있다면 환경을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과도하게 걱정하고 또 실패에 대한 불안감에 계속 시달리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리고 무언가를 할 때 내가 이 일을 제대로 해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계속 반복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 완벽주의를 추구하면서 소소한 즐거움이나 여가 활동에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신을 위한 시간을 낭비로 여기기도 하고 무언가를 하고 싶다라는 욕구 자체가 사라지게 됩니다. 만약 이런 증상이 최소 이 주 이상 지속되는 분들은 혼자 이겨내려고 하지 마시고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특히 완벽주의와 관련된 우울증은 살아온 방식과 습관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쉽게 바뀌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게 장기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조기에 잘 대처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더라도 사회적으로 비슷한 상황에 놓여질 경우에 계속 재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마음을 편하게 가지려는 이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예전에 비슷한 상황에 처했을 때 운동도 해보고 심리상담도 받고 했는데 이게 나아지는 것 같다가도 또 다시 우울감이 올라오고 하는 것들이 반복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바꾸고 감정을 다루는 연습을 꾸준히 하면서부터 점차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일상에서 나의 생각과 감정을 계속해서 컨트롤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적용하면서 도움받았던 방법들을 영상에만 담기에는 내용이 많아서 글로 정리하다 보니까 거의 백 페이지가 넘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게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이 자료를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아래 고정 댓글에 신청 링크를 넣어놨는데 상세하게 답변해 주시면 제가 이 자료가 도움이 되실 분들 선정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마음이 우울하고 힘든 분들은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자료 꼭 신청해 주세요.